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선 포스코퓨처엠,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까지 차트 간단히 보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 때 하락해서 횡보하다가 재차 하락했습니다. 반등 살짝 나온 다음에 지금 사실 거의 무너진 상태예요. 무너진 상태고 당연히 지금 바닥을 잡았으니까 하늘색 후행 스팬을 보면은 어, 바닥이 좀 높아가는 느낌이에요. 조그만 바닥이지만. 그래서 이게 반등은 나오고 있습니다. 반등이 나올 텐데 반등 어디까지나 반등이지 이거 뭐 곧바로 상승으로 전환한다 이건 아니에요. 지켜봐야 될 테고, 포스코퓨처엠 캔들 차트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 보니까 뭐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십오만 원 돌파하는 게 힘들다고 그랬고 이십오만 원까지 삼각수렴 패턴 만들었고 지금은 사 개월 동안 또 횡보를 했어요. 이십만 원 선, 이십만 원과 이십오만 원 선 여기를 또 올라가기 힘듭니다. 반등이 나와더라도 이십만 원 선이 반등 고점이에요. 주봉 볼게요. 주봉을 보니까 저 주봉 여기가 이, 지금 이백일선, 이백일선 정도가 이십만 원 선인데 이백일선을 횡보하다가 무너뜨렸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통과하는 게 쉽지 않다, 뭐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반등 고점으로 삼고 생각해야 돼요. 이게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재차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셔야지 됩니다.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지금 이십만 원 선 여기죠. 이십이만 원 선이네요. 이십이만 원 선 여기 무너뜨리고 어, 지금 무너졌는데 아마 지금은 바닥 갭을 아직 갭은, 갭은 메꿨네요. 어, 바닥, 바닥에 거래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반등이 나올 텐데 최대 맥시멈 반등할 수 있는 게 이십이만 원 선, 그 정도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다다르면 뭐 약간 비중 축소하는 게 맞습니다. 이십일선을 돌파하게 되면 뭐 그 근처에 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이십일선 지금 워낙 세게 반등해서 이십일선까지 반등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최대 반등 목표치는 한 이십이만 원 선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엘알에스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알스퀘어드 내려가면서 아직 반등은 초기예요. 근데 알에스아이가 뭐 올라오진 않고 있는데 엠에이씨디 oscillator는 줄고 있고 stochastic도 모두 지금 단기, 중기는 골든 크로스고 장기는 지금, 어, 지금 아직은, 아직은 바닥권에 있습니다만 반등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수급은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다 단타 치고 있습니다. 어, 개인, 외국인, 기관 할 거 없이 단타를 치고 있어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게 지금 이십이, 이십이만 원 선, 이십일만 팔천 원인데 이십이만 원 선 근처가 반등 고점인데, 반등할 수 있는 고점인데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이게 음, 물론 뭐 이게 하락의 끝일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 바닥을 무너뜨리면 지금 아직 쌍바닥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쌍바닥 테스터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십육만 천칠백 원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탈하게 되면 음, 다시 한번 비중을 줄여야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반등이니까 뭐 밑으로 내려오리라고 상상을 못하겠지만 뭐 물론 이 주식이 포스타, 코스닥 주식은 아니지만 성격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조심은 해야 됩니다. 엘앤에프입니다. 엘앤에프는 이번에 별로 하락을 안 했어요. 잘 버텼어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이유는 지, 지난번에 크게 하락을 해서 그런지 그냥 횡보하고 있습니다. 횡보하고 있고 그냥 저점 근처에 있는데 한번 캔들 차트 볼게요. 엘앤에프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은 그렇죠. 엘앤에프는 지금 두 단계가 내려와서, 어, 하락할 게 없어서 이번에 하락을 안 했네요. 어, 십오만 원 깨져서 한번 하락했고 그 다음에 하락이 되게 컸어요. 그 다음에 구만 원 선까지 다이렉트로 들어와서 지금은 거기에서 지금 횡보해서 지금 매물대를 만들고 있으니까 요 밑으로 내려가면 재차 한번 다시 하락할 수 있겠네요. 지금은 오월선 위에 캔들을 올려놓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중기적으로도 안 좋고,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는 버티고 있는 편이에요. 지금 이십 주선 하락하고 있지만 이십 주선 위로 오 주선 올려보냈고, 그렇지만 지금 캔들은 오 주선 아래에 있거든요. 그래서, 어, 공격적인 태도보다는 방어적인 태도가 맞다, 그런 생각입니다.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긴 해요. 지금 저점을, 음, 이렇게 만들고, 어, 이거 거의 박스권인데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가면 이게 충격이 옵니다. 그래서 박스권에서 좀 조심을 해야 돼요. 박스권 상단으로 올라가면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를 하는 게 맞았을 거예요. 몇 번. 어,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게 힘드니까. 그 다음에 뭐 올라가서 지지받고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매수하더라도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 매도하는 게 맞고, 지금은 하단을 주의할 때예요. 다른 종목 떨어질 때 별로 안 떨어져 가지고 폭풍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엘알에스가 떨어지다가 반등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옆으로 가고 있는데 이러다가 재차 한번 더 떨어질 수 있거든요. 아, 알에스아이는 골든크로스, 엠에스 oscillator 음 줄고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반등 모드에 있긴 한데 반등이 안 나오고 있어서, stochastic도 지금 단기만 골든크로스 만들어요. 중기, 장기 아직 바닥에 있는데 반등 모드에 있으니까 지금 멀쩡한 거지, 아니면 다시 무너질 수 있거든요. 지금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이차전지, 이 이차전지, 사실 이차전지를 만드는 건 아니죠. 이차전지에, 음, 어떻게 보면 부-, 재료, 재료 업체겠죠. 재료, 부품은 아니고 그런 업체들 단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기관, 그 다음에 개인까지 다 단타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버티고 있는데 구만 이천 원 선에서 버티고 구만 천삼백 원 여기, 어, 여기서 버티고 있는데 여, 여기 이탈하면 손절해야 돼요. 아, 한 단계 더 내려갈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 반등 한 십이만 원 선, 십사만 원 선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요 선에 이르르면 볼린저 밴드 상단 정도 되니까 십이만 원 선 정도. 여기서는 좀 비중을 줄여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양쪽으로 비중 줄이는 거예요. 아래쪽으로는 손절 라인이고. 에코프로비엠은 이번에 횡보하다가 한 단계 무너졌어요. 무너져 가지고 지금 외바닥 잡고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전환선 근처에 지금 약간 꼬리 달고 밀리고 있기는, 이게 대차게 반등 못하고 있잖아요. 재차 한 번 더 바닥을 짚어야, 어, 올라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좀 바닥을 헤매다 재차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캔들 차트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 보면은 이, 이거는 지, 지난번에 여기 이십월선이죠. 이십월선에 삼각형을 만들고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지금은 월봉 캔들로 한 오 개월, 오 개월 정도 십육만 원 선을 계속 밀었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한 단계 내려왔기 때문에 이 십육만 원 선 여기가 올라가기 힘든 선이 되겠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면 여기도 이백, 이백 주선 정도 되네요. 이백 주선을 그래서 결국 밀어, 무너뜨렸는데 결국 이백 주선 위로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여기를 애를 써서 밀어, 밀어버렸기 때문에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여선이네요. 십육만 원 선, 십오만 오천 원 선인데 반등 고점이 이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번에 여기까지 반등하면 물량을 줄여주는 게 맞습니다. 십오만 오천 원. 그래서 엘알에스는 반등, 알스퀘어도 또 반등인데 비슷하네요. 알에스아이가 반등을 못하고 있는데 어쨌든 엠에이씨디 oscillator 반등이니까 삼 대 일 정도 반등이거든. 스토캐스틱도 단기 중기 골든 크로스니까 반등 타임이긴 합니다. 단타예요. 근데 다 단타고 큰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반등할 때 십오만 원 선, 십오만 오천 원 선에서 비중 줄이고, 반등 실패해서 재차 다시 무너지면 십이만 원 선 여기 늦었더라도 여기서 손절을 하는 게 맞습니다. 손절 라인 비중을 줄이는 거죠. 이 정도로 할게요. 에코프로도 비슷할 것 같은데요. 비슷한 움직임입니다. 에코프로는 에코프로비엠보다는 덜 무너졌지만 비슷한 흐름이에요. 지금 횡보하다가 살짝 무너졌고 지금 반등이 좀 세게 나온 편이긴 해요. 그럼 반등할 수 있는 고점까지도 다 달한 것 같네요. 에코프로는. 캔들 차트 월봉 보면 오 주, 오월선 아래 캔들이 있어서 중기 투자 어렵고, 지금 이십 주선 아래에 오 주선 있고 그 아래 캔들이 있거든요. 오 주선 아래 캔들이 오늘 이번에 반등이 나왔으니까 다음 주에 한번 오 주선 위로 올라오는지 지켜봐야 되겠죠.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할 만큼 했어요. 반등을 지금 할 만큼 했습니다. 칠만 육천 원이 반등 고점인데, 음, 그렇죠. 여기서 살짝 뭐 밀린다 그러면 좀 비중을 좀 줄여두는 것도 괜찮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뭐 물론 돌파할 수는 있겠죠. 돌파하고 나서, 돌파하고 나면 좀 지켜봐야 되겠죠. 음, 돌파하고 나면 그 다음에도 뭐 그, 그냥 바로 가긴 힘들어요. 이게 원래 매물대가 쌓이기 때문에 한번 하락하게 되면 상승이 어려운 이유가 그런 겁니다. 어쨌든 지금은 거의 반등 고점에 다다랐다. 그렇지만 엘알에스는 알엘 스퀘어드와 반등 초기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 음이 다 줄어서 알에스아이는 약간 꺾였지만 반등이 계속될 수는 있다. stochastic도 모두 다 골든 크로스니까. 그러면 뭐 지금은 외국인이 좀 사고 있네요. 기관은, 음, 기관은 많이 팔고 있지는 않아요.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누가 추세적으로 매수하는 건 아니거든요. 샀다 팔았다니까 단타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오는 몸통은 많이 줄었거든요. 마-, 몸통 많이 줄어가지고 어쨌든 연습 삼아 한번 이, 이 근처에서 비중을 좀 줄여보고 돌, 돌파하게 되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비중을 줄여보는 걸로. 볼린저 밴드 맥시멈 반등 가능한 위치는 팔만 팔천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랬다가 뭐 한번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손절가는 없습니다. 지금 손절가는 굉장히 낮아요. 지금은 손절가는 육만 천칠백 원이니까 여기까지 뭐 당장 떨어지진 않겠죠. 어쨌든 음, 매수할 수 있는 위치는 없습니다. 네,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